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북한에 십칠 개월 동안 억류됐다가 혼수 상태로 송환된 뒤 사망한 오토 웜비어 사건의 증거청문이 가족과 친지 등이 대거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가족들은 북한이 이번 일에 책임져야 하며 계속 맞서 싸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함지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증거청문 심리를 마친 오토 웜비어의 아버지 프레드 웜비어 씨와 여동생은 기자들을 만나 재판부에 감사한다며 만족감을 표시했습니다. 워싱턴 디씨 연방법원에서 진행된 증거청문에서 가족들은 웜비어가 북한에 억류됐을 당시와 이후 의식불명 상태로 돌아온 이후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웜비어의 어머니 신디 웜비어 씨는 웜비어의 생전 모습을 회상하며 눈물을 보이면서도 북한보다 더 악마 같은 존재는 없다면서 자신은 투사이고 악마에 대항해 맞서 싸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아버지 프레드 웜비어 씨는 아들 웜비어가 숨을 거둘 당시 이번 일에 반드시 책임을 묻겠다고 약속했다며 법원은 정의를 구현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심리 중간 오토 웜비어의 생전 모습이 담긴 비디오가 상영되자 방청석에 앉은 친척과 친구 등 삼십여 명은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로 나선 호크 위원과 이성윤 교수는 북한 정권이 정치적 목적으로 웜비어를 인질로 삼았다며 웜비어는 허위 자백을 강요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재판이 역사적인 전환점이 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과거에도 미국 시민이 북한 당국으로부터 고문을 당하고 학대를 당한 상황이 있고 또 과거에 북한 당국을 고소한 판례가 있습니다.
북한의 배상금으로 약 십일억 달러를 청구한 웜비어 측은 법원이 거액의 벌금을 북한 당국에 가한다면 돈의 문제를 떠나 앞으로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을 중요한 메시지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이날 증거청문을 토대로 북한 정권의 책임을 물을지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북한에 대한 국제사회의 인권 압박이 계속되는 가운데 북한 인권 문제를 비핵화 협상에 포함시켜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인권 문제는 북한이 가장 두려워하는 주제인 만큼 협상 지렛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박승혁 기자입니다.
민간단체인 북한인권위원회 에이치알엔케이 주최로 열린 북한인권토론회에서 북한과의 비핵화 협상에 인권 의제를 반드시 포함시켜야 한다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북한 정권은 체제 선전용으로 핵을 자랑하지만 인권은 어떻게든 피하고 싶어하기 때문에 이를 역으로 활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When we focus on his nuclear program, we enhance his legitimacy. When we focus on human rights, it undermines his legitimacy.
맥스웰 연구원은 또 경제협력을 명분으로 북한에 섣불리 투자하는 것은 북한의 노동자 인권 착취를 심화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북한 정권은 미국보다 자국 주민들을 더 두려워하기 때문에 인권 문제를 지적하는 것이 협상에서 유리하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김정은은 멀리 있는 미국보다 바로 옆에 있는 북한 주민들을 더 실질적인 위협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Not including human rights issues um, emboldens um, Kim, and, and it, and it uh, gives him more confidence to drive the terms of engagement.
한편 로버트 콜린스 북한인권위원회 고문은 북한 지방의 인권 보고서를 통해 평양 특권층의 이익을 위해 북한 지방 주민들은 식량과 보건, 위생 등 기본권을 억압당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북한 지방 주민들은 평양공화국을 위해 착취당하는 존재로 전락했다며 국제사회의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미국 국무부가 북한 인권유린의 가해자들을 직접적으로 조준한 제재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십구 일 VOA에 유엔 안보리가 유엔 북한 인권조사위원회 보고서의 권고를 고려하는 것을 지지한다면서 그 권고에는 인권 침해에 가장 책임이 있는 사람들을 겨냥한 표적 제재가 포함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 인권조사위원회는 이천십사 년 보고서에서 유엔 안보리가 북한 정부를 국제형사재판소에 회부하고 책임자에 대해 선별적 제재를 가하라고 권고한 바 있습니다. 파나마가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위반 소지가 있는 자국 선박 아홉 척에 대한 등록을 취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파나마는 지난달 이십칠 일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에 제출한 이행 보고서를 통해 이 같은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 이행 보고서에 따르면 코티호와 글로리오프 육 호 등 파나마 선박 아홉 척이 북한과 연계됐다는 대북제재위 산하 전문가 패널 제삼국의 정보를 토대로 파나마 당국은 이들 선박을 등록부에서 제외했습니다. 러시아 외교차관이 한반도 핵문제 해결과 관련해 러시아와 한국의 긴밀한 협의를 환영한다고 밝혔다고 러시아 타스통신이 전했습니다. 이고리 모르굴로프 러시아 외교부 차관은 십팔 일 한국 외교부 청사에서 이도훈 한반도 평화교섭 본부장을 만나 모든 관련국들의 노력으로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이 줄었고 남북 협력이 재개됐으며 미북 대화가 시작될 수 있었다고 말했다고 타스통신이 보도했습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